여러분, 날씨가 너무 덥네요. 와, 진짜 조금 음 뭐라 할까, 습도가 약간 이렇게 있으면서 덥긴 더워요. 아이고야, 정말 이 습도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참 힘든 나날입니다. 아이고, 뭐 이렇게 여러분, 봄, 여름, 가을, 겨울, 여기에서 봄하고 가을이 짧지요? 이렇게 여름이 아주 길은데, 근데 작년에 보니까 아, 어, 이렇게 그 말복 지나고, 말복 지나서도 조금 더 더웠어요. 근데 이제 뭐냐면 음, 기온이 조금 내려가면 그때부터는 이제 다육이 어, 농사가 좀 쉬워지더라고요. 그래서 가을부터 겨울까지 농사가 잘 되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다육이 밭을 제가 아침에도 보고 지금 저녁에도 봤거든요. 근데 일단은 죽는 거는 나오는데, 에, 어, 물길이 있는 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쪽에는 이제 많이 죽는 애들이 나올 것 같고, 워낙 덥잖아요. 그냥 막 삶아져요. 저 아시는 지인분하고 아까 통화했는데 베란다에서 그게 저기 뭐더라, 복숭아가, 복숭아가 여러분 그게 그냥 막, 어, 이렇게 익었대잖아. 어, 정말 그 정도로 정말 더워서 익어요. 어, 그리고 노지에 그냥 노출되게 그냥 다육이를 놓으면 삶아지고. 와, 저는 이제 다육이 노지에 있는 거는 삶아지기 전에 처치를 해서 어, 죽는 거를 최소화했지만 그래도 탄 아이들이 있어요. 어, 뭐 지금은 뭐 살균제, 살충제 뭐 이런 거 주는 게 문제가 아니요. 어떻게든 어, 이렇게 그 차광막을 하든 아니면 선풍기를 틀든 어, 이거를 여러분 뭐냐면은 음, 좀 이렇게 그 얘네들을 어, 더위에서 피해, 피해서 피하게끔 해줘야 돼요. 어, 야, 이거는 뭐 장난이 아닌데요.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그냥 삶아진다는 거죠. 더워서 삶아지는 거예요. 일단은 저는 매장에 그 매장 그 이렇게 보시면은 사이드에 차광막을 한 상, 구십오 퍼센트 차광막을 한 상태에서도 어, 제가 그 저기를 해줬거든요. 그거 뭐냐면 모기장? 모기장을 매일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이거를 해줘요. 근데 되게 힘들어요. 힘들기는 한데 그래도 죽는 게 덜 나오니까. 음.
이야, 목대가 그냥, 어, 여러분 무름병이 아니요. 그냥 삶아지는 거예요. 어, 무름병하고는 조금 달라요, 여러분. 이게 너무 그 열이 고, 이제 뭐냐면, 어, 한 달 넘게, 한 달 넘게 여러분 그 이게 더위가 지금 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예전에는 그래도 만약에 삼십오 도, 삼십육 도, 삼십칠 도가 뭐 일주일만 그랬다면 지금은 뭐 거의 한 달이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삶아져요. 삶아져요. 뭐 좋은 약을 치고 뭐고 그런 게 아니라 그런 거보다 여러분 뭐냐면 저기를 해줘야 돼요. 어, 이렇게 시원하게, 어, 시원하고, 어, 될 수 있으면 저 같은 경우는 저희 매장이, 어, 어, 온도가, 어, 여기가 좀 습하잖아요. 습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어, 습을 말려줘야 되니까 말리는 거죠. 음, 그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아이고, 진짜 얼마나 죽을라나 모르겠어요. 걱정이 돼요. 매장 하우스에 있는 아이들이 걱정인 거죠, 뭐. 너무 더우니까. 아, 제가 그 텃밭에 매일마다 물을 주거든요. 근데 와, 오이가 나는 쓴 거 오늘 처음 먹어봤어. 오이가 여러분 매일마다 물을 줬는데 쓰더라고. 아이고야, 웬일이야. 응? 오이는 물만 조금 부족해도 쓰거든요. 이야, 대박이더라고요, 여러분. 그만큼 얘네들도 너무 더우니까 물을 못 빨아들이는 거지 뭐. 음, 그렇다고 봐야죠 뭐. 지금 걸어서 가고 있는데 여러분 좀 습해. 근데 제가 느끼는 건 뭐냐면 우리나라가 이렇게 조금 더워지고 습해졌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예전에는 어, 뭐 이런 날씨가 다 있어? 이러다가 이제는 적응을 하신 것 같아. 낮에도 좀 사람들이 돌아다니시고요. 어, 이렇게, 어, 저녁 때도 운동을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아이고, 참. 우리나라가 이렇게 습해질 줄 어떻게 알았어요, 여러분. 그죠? 제가 오늘, 음, 오늘 여러분 뭘 콩나물국을, 맑은 콩나물국을 끓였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보시면 가지하고, 가지하고 오이를 맛간장을 넣었어요. 맛간장을 만들었어요. 근데 그거를 뭘로 했냐면은 까나리 액젓으로 했거든요. 까나리 액젓으로 했는데 그 까나리 액젓이 뭐냐면 여러분 그 했는데 어, 그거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 지금 부추를 좀 넣고 고추도 넣을 거예요. 어, 그렇게 해갖고 맛간장을 만들어서 뭐냐면 각종 요리에 활용을 하면 돼요. 어, 이렇게 물을, 어, 저기 뭐더라 여러분? 어, 국을 끓일 때, 국을 끓일 때도 그렇게 하고, 국 끓일 때도 그렇게 하고, 여러분. 어, 국 끓일 때도 하고, 뭐 이렇게 뭐 양념할 때도 그렇게 쓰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생소하긴 하죠. 근데 맛이 괜찮더라고요. 가지가 의외로 여러분 약간 그 미, 뭐랄까 미용같이 그, 어, 뭐냐면 맛을 맛있게 해주더라고요. 약간 단맛이 있잖아요. 그걸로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조선간장을 여러분 뭐 가지도 넣고 뭐 부추도 넣고 표고버섯도 넣고 다시마도 넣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맛간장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맛간장, 어, 그거를 두 개를 해갖고, 어, 두 개를 해갖고 제가 여러분 그거를 했어요. 어, 해갖고 제가, 어, 그거를 맛을 내갖고 요즘 이제 덥잖아요. 그러니까 콩나물국을 제가 끓여갖고, 어, 냉장고에다 넣고 이제 시원하게 조금, 어, 먹게. 왜냐면은 요즘은 여러분 이렇게, 어, 어, 땀이 많이 나잖아요. 그러면 염, 우리가 체내 염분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너무, 어, 짠 것을, 그러니까 뭐냐, 소금을 안 먹어도 뭐냐면은 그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거든요. 제가 예전에, 어, 혈압이 있으니까, 아, 짠 걸 안 먹어야 돼 그러면서 나물차만 막 먹었는데 어떤 때 과호흡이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너무 일을 많이 하다가, 어, 소금을 너무 섭취를 안 하니까, 어, 그게 와서 제가, 어, 그거를 약간, 그러니까 음식으로 약간 그, 뭐, 소금, 그냥 일반 소금이 아니라 그런 거를 섭취를 하는 거죠. 뭐 이렇게 까나리 맛간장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뭐 그, 음, 소금 맛간장? 소금 맛간장을 한다든지 뭐 이런 거를 해갖고, 여러분 제가 소금 맛간장, 그 다음에 아, 까나리 맛간장 뭐 이런 거 또 하나 뭐 있지? 어. 어, 까나리 맛간장, 그 다음에, 어, 하여튼간 뭐 그런 거를 해갖고, 어, 국 같은 거를 끓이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 음식을 할 때 넣어서 먹어요. 음. 그러면 해독 면에서 도움이 되더라고요. 아이고, 참 여러분 많이 덥네요. 그래서 그 콩나물국을 끓였지요.
그리고 오늘 이제 또 하나 이제 저기 올라갈 건데, 김치 지짐이, 들기름으로 지짐이를 한 거예요. 근데 그게 그 김치가 오래됐어요. 오 년 이상 된 거예요. 김장김치 한 게. 저는 이제 김장김치 같은 거 하나도 안 버리는 게 그게 약이거든요. 어, 유산균을 먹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 김치를 먹으면 되는 거니까. 그래갖고 그거를 들기름을 넣고 했는데, 그 뭐냐면 육수를 다시마, 그 다음에 가지 뭐 말린 거, 그 다음에 황태 머리, 아, 그 다음에 뭐냐, 어, 어, 환삼덩쿨 덮은 거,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머위 뿌리 덮은 거, 이런 걸 넣어서 육수를 끓여 갖고, 어, 그거를 해 갖고서는 그걸 넣고서 그렇게 해 먹어요. 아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해독을 해야 되니까. 어, 해독을 안 하면 아프니까. <laughs> 왜냐면은 제가 해독을 안 하고요. 안 하면은 여러분 제가 그 저희 매장에 삼십팔 도, 삼십구 도가 나가거든요. 거기에서 일을 못 해요. 오늘은 일을 한 절반 했어요. 어, 다른 데보다, 다른 때보다. 어, 왜냐면 어저께 너무 일을 많이 해갖고, 어, 어저께는, 오늘은 절반의 일을 했거든요. 아휴, 근데, 어, 일이 참 많아요. 농사도 져야 되고. 음. 근데 진짜 노지에는 많이 조금 탄 거는 있어요. 아우, 그 정도로 막 더울 줄 모르고 차광막 모기장 해놓은 데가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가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탈 것 같더라고. 그래서 씌웠지. 그 구십오 퍼센트짜리를요. 그래갖고 봤더니, 어, 겉에는 탔는데 거기가 물기가 있었거든요. 겉에는 탔는데 안에는 안 탄 거예요. 그러면, 어, 어느 정도 있으면 회복이 돼요. 어, 다행이더라고. 그래서 일단은 밖에 있는 거는 많이 죽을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은 그 다육이 밭에 있는 거 있죠? 어, 그게 좀 많이 죽을 것 같아요. 아이고, 진짜 어째 그렇게 이렇게 날씨가 덥고 습한지, 그죠 여러분? 어, 여러분 하여튼간, 어, 건강 잘 챙기세요. 건강 잘 챙겨. 여기 저희 매장에서 이렇게 가는 길인데 참 식물을 잘 키우시더라고. 이렇게. 근데 작년에 보면 이렇게 제라늄하고, 어, 요런 사피니아 요런 종류들이 막 다 잿빛곰팡이에 걸렸었는데, 올해는 비가 많이 안 오니까 그래도 잿빛곰팡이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식물을 잘 키우시더라고요. 이렇게. 와, 여러분 지금 뭐 지금 한 여덟 시 됐을까요? 오후 여덟 시 됐을 건데 더워요. <gasps> 엄청 더워요, 여러분. 그래서 이따가 편의점에서 물을 하나 사 먹어야 될 것 같아. 제가 길고양이 밥을 주잖아요. 근데 얼굴들을 못 보는 거야. <laughs> 밥은 주는데 얼굴들을 못 봐요. 그리고 비둘기들이 그렇게 먹는 거예요. 그래서 어, 될 수 있으면 오전에 안 줘요. 비둘기들이 너무 많이 먹어요. 저 비둘기들이, 애들이 똑똑하대. 저 멀리에서 나를 아나 봐요. 기다려. <laughs> 기다리더라고. 그러니까 오전에 주면 고양이들이 하나도 못 먹고 비둘기들이 먹는 거예요. 그래서 어저께 제가 좀 늦게 퇴근을 했죠. 한 열한 시쯤인가 어, 밥을 주러 갔더니 얘네들이 기다린 거야. 고양이들이. 응, 기다리고 있더라고. 그래서 얼굴을 봤어요. 어, 삼색이. 어, 삼색이더라고. 한 세 마리 정도 있는 것 같아. 얼굴을 못 봐요. 얼굴을 보여주질 않아. 어, 얼굴을 보여주질 않아 갖고. 그래서 이제 걸어가면서 이제 길고양이 밥을 어, 줘야 되고 또 볼 일도 있고, 그래서 오늘은 조금 일찍 나왔어요. 아니면은 좀 오래 이, 있어야 되는데, 아, 왜냐면은 제가, 아, 근데 머리가 아파요. 막 선풍기를 계속 틀어줘야 되니까. 선풍기, 대형 선풍기 한 대가 여러분 과열돼 갖고 하나가 멈췄어. 그게 왜 멈췄냐면 밖에를 향해서 틀어주는 거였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그게 어 뭐냐면은 그게 거기가 약간 차광이 안 된대야. 열받은 거야. 그래서 걔가 여러분 탔어. 아니 모다가 탄 것 같아. 근데 안에 있는 거는 뭐 하루 종일 틀어도 괜찮아요. 근데 어 햇빛이 약간 내리쬐는 곳에 어 대형 선풍기가 한 대 있었는데 걔는 모타가 타버렸어. 그 정도로 여러분 더워요. 미친 것 같아요. 왜 그 저기 에어컨 실외기가 불난다고 막 그러잖아요. 그것도 맞는 얘기라니까요, 여러분. 그래서 선풍기를 켜놓고 어 이걸 어디를 잘 못 가요, 여러분. 어, 왜냐면은 과열돼서 불날 수가 있으니까. 순식간이에요, 그거는. 음, 순식간이에요, 불나는 건. 그래서 야, 이거는 진짜 날씨 재앙이다. 그런데 이제 좀 익숙해지는 것 같아. 그리고 조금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다육이가 지금 죽는 거를 보니까 바닥에, 바닥이 이제 앞으로 못 심을 것 같아. 음, 왜냐면 지금 죽는 양상으로 봐서는 만약에 백 퍼센트라면, 백 퍼센트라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 지금 죽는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기온이 계속 올라갈 거 아니에요.
이게 물이 안 들어오면 괜찮아. 어느 정도 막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에, 모르겠어요. 그리고 어, 일단 피트모스가, 피트모스가 어, 열을, 열을 잡아준다고는 하는데 글쎄요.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되나? 밭에는 피스트, 피트모스를 그렇게 많이 한번 이번에는 그 죽는 데에다가 그런 피트모스만 시-, 할 수가 없는 게, 피트모스하고 그러면 피트모스하고 상토는 안 해더라도 피트모스하고 어, 펄라이트를 섞어요. 마사는 안 섞는다고 쳐. 그런데 그렇게 되면 어, 펄라이트도 그 뭐 돌이잖아. 그럼 그것도 열을 올린단 말이에요. 여, 열을 못 잡아준단 말이에요. 그럼 피트모스만 해? 그것도 또 아니잖아. 미친 척하고 피트모스만 넣어볼까? <laughs> 죽는데, 거기 죽는데 한번 해볼게요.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다육이 밭에 죽는 데에다가 피트모스만 한번 해서 다육이를 한번 심어볼까요? 음, 걔가 이끼류니까, 음, 한번, 음, 왜냐면 마사하고 상토, 마사, 상토, 그, 그다음에 펄라이트는 여러분 뜨끈뜨끈해요. 그래서 그게, 에, 뿌리부터 죽는 게 아니고 그, 어, 이렇게 잎, 그, 목대 있는 부분이 걔네가 삶아지는 거거든요. 목대 있는 부분이. 음. 그래서 지금 생각으로는, 음, 차광막을, 어, 내년에는 일찍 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만약에 삼십삼 도, 삼십오 도가 계속 한 달 지속된다. 어, 칠 거예요. 이러고 못 버텨요. 그 안에다가 일단 구십오 퍼센트짜리 치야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되면 뿌리도 별로 상태가 안 좋을 가능성도 있고, 뿌리야 살아만 있으면 다시 받으면 돼요. 그런데 일단은, 어, 견디지를 못하니까, 너무 기온이 높다 보니까 견디지를 못해요. 음, 그냥 익어버린다니까. 목대가 익어버려, 여러분. 목대가. 뿌리 부분이 아니요. 목대가 그냥 익어버려. 어. 그리고 그 철화 같은 경우는 어, 그, 그 대 있잖아요. 거기가 익어버려요. 익어버린다니까. 너무 올라가니까 기온이. 그래도 다 죽은 줄 알았더니 내가 보니까 한 전체 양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는 죽을 것 같아요. 그 정도? 많이 죽으면 뭐 삼십 퍼센트 죽겠지. 내가 이렇게 다 이렇게 만져봤어. 그랬더니 물길이 아닌 데는 살아있더라고요. 다 죽는 줄 알았어. 막, 어? 미친 것 같아, 날씨가, 여러분. 미치지 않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날씨가. 근데 이거는 뭐 앞으로 더 뜨거워진다는데, 그죠? 음.
아이고 참, 방법이 없네. 방법은 있지. 에어컨 돌려야지 뭐. 에어컨을 돌리고 그 냉풍기 있잖아요. 냉풍기 뭐 이런 거 해야죠. 농장에서는 그런 걸 하시죠. 그러니까 이제 죽는 거를 조금 최소화할 수 있는 거죠. 해야죠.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음. 참, 날씨가 참 희한합니다. 뭐 퇴근길에 이런저런 얘기했는데 그냥 그 다육이 밭을 보면 속상한 거죠. 어, 죽는 애들이 나오니까. 어. 아마 그래도 저는 지켜서 있어서 좀 덜 죽이는 걸 거예요. 제가 삼십구 도, 삼십팔 도, 사십이 도인데 여러분 그 밭을 다 돌아다녀. 봐. 어떻게 해야 되나. 그리고 처치를 한 거죠 지금. 어, 다육이 밭에 일단 저렇게 죽는 애들이 나오면 어, 이렇게 지금 차광을 했잖아요. 햇빛이 안 들어오는 애들은 어떤 잿빛곰팡이나 곰팡이성 질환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다이세넴 그, 그 살균제를 제가 거기다가 가루약을 도포를 했고, 그 다음에 뭐냐면은 이 초파리가 있어요. 고양이 때문에 그 똥을 싸놔갖고, 그래갖고 초파리에 대한 거를 지금 처치를 해놓은 상태예요. 아이고 아주 그냥 고양이들까지 아주 그냥 다육이들을 힘들게 하고 있어. 어쨌거나 여러분 무덥습니다. 다육이들이 그냥 여러분 죽을 수 있어요. 그냥 고사 그냥 막 이렇게 떠 죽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차광도 잘 해주시고 어 일단은 저희처럼 습한 데는 물을 안 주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 음. 지금은 뭐 약 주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떻게든 아이들을 시원해서 시원하게 해서 살려야 돼요. 제가 실예로 드려보고 얘기를 해드릴까요? 그거 한번 보여드릴 건데, 케일이 그 우리 그 겨울에 죽을까봐 제가 데리고 갔잖아요. 그 집에. 아, 이제 안 데리고 갈 거야. 막 있잖아요, 여러분. 날씨가 좀 따뜻해진가 봄이 되니까 어떻게 되냐면 진딧물이 잡아도 잡아도 계속 나와. 와, 진딧물이 그렇게 나오나요? 그래서 도저히 안 돼서 햇빛 가까이에다가 놓고서는 놨어. 너 니네 죽으려면 죽고 살려면 살아라고. <laughs> 그래갖고 지금 삼분의 이는 살았거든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새싹이 나고 있어요. 케일이 강하더라고요. 근데 청벌레, 이제 우리 가게에 왔으니까 청벌레 생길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뭐냐면은 어, 진딧물이 없어져 버렸어. 그러니까 웬만한 그 이 내리쬐는 거에 뭐냐면 곤충들도 죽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응애가 없더라니까. 응애가 없어. 옛날에 응애가 얼마나 많았는데 오월달, 유월달. 근데 응애가 그 왜냐면 그 저기 뭐더라, 그 귤나무, 뭐 레몬나무에 많이 있는데요. 없어요. 내가 약을 한번 해줬지만 없어. 근데 지금 그런 양상이고, 어, 잿빛곰팡이도 조금 요즘 덜한 편인데 여러분 탄저는 왔어요. 어, 탄저가 내가 보니까 어, 잎들이 좀 약한 애들 보니까 있어요. 찬데 이게 에, 있더라고. 어, 있어요. 그래서 탄저 약은 제가 어, 비 소식이 있거든요. 기온이 좀 떨어지면 바깥에 탄저 약을 해줄 거예요. 어, 그 안에는 물을 줄 수 없으니까 다이센엠 사십오를 제가 뿌렸다겠죠. 그러니까 거기는 약을 해줄 필요가 없고, 밖에는 제가 뭐냐면은 어, 어, 희석해서 제가 그 탄저 약을 해줄 거예요. 아, 날씨가 미쳤습니다, 여러분. 정말. 어, 열에 약한 아이들은 지금 어, 죽고 있고 열화 현상도 일어나고 지금 그래요. 어, 뭐 밭에 있는 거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만 죽어도 성공한 거예요. 일단은 그 정도를 보고 있는데 모릅니다. 왜냐하면 팔월 달에 더울 거니까. 팔월 십오일 넘어서까지도 더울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얼마나 버텨줄 수 있을련지를 모르겠어요. 밤에 기온이 좀 떨어져야 돼요. 낮에가 올라가더라도 밤에 기온이 좀 떨어지면 얘네들이 견딜 수가 있는데, 지금 여러분 지금 밤의 기온이 얘네들이 그 최저 기온이 십오 도일 때가 최적의 기온인데 지금 이십오 도, 이십칠 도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잘못하면 어, 죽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도, 사람도 힘들잖아. 근데 식물이 얼마나 힘들겠어. 그런데 어, 최고기온 이십오 도, 최저기온 십오 도라는 숫자에 요 아이들이, 다육이들이 성장을 하고 어, 이 아이들이 춤을 추는데 지금은 그 온도에서 많이 비껴나갔어요. 그랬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조심해 줘야지. 얘네들이 더우면 더위를 피하게끔 해줘야지 얘네들이 살 수 있는 거예요. 다육이들이, 식물들이. 음, 그거를 생각하시고 가시면 어, 다육이들이 많이 안 죽고 어, 식물들이 덜 죽고 그런, 음, 그렇게 아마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많이 덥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내일 찾아뵙겠습니다.